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시편 84편 세 번째 강해가 되겠습니다. 3, 4, 1은 3, 4, 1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개에 물린 사람은 반나절 만에 치료받고 귀가했습니다. 뱀에게 물린 사람은 3일 만에 치료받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말에, 언어, 말에 물린 사람은 아직도 입원 치료 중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결코 내뱉은 말이 얼마나 독한가, 치명적인 상처인가, 뱀독을 능가하는 치료를 받아야 하는 실감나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삼사일언하고 삼사일행하라. 무슨 말입니까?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고 말하기 전에 세 번은 생각해라. 행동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해라. 이런 말입니다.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한 입으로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구속받은 우리의 입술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라 자손은 레위 정손으로서 모세와 아론에 대한 반역을 도모하다가 죽은 인물의 후손이다라는 사실은 이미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들은 다윗에 의해 성전 문을 지키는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을 사모하며 불렀던 노래가 바로 오늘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본문 시편 84편은 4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찬송에 보면 항상 1절, 2절, 3절, 그 속에 또 후렴 이렇게 있듯이 오늘 본문도 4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1연은 1절부터 4절까지 성전의 아름다움을 노래합니다. 여기에서 성전은 주의 장막, 주의 뜰, 주의 제단, 주의 집을 나타냅니다. 2연, 두 번째는 성전을 향한 순례의 기쁨을 노래합니다. 순례가 뭡니까? 나그네, 길 가는 겁니다. 2연에서는 시온의 대로 5절에 보면, 눈물의 골짜기 6절에, 올라간다 7절에, 7절 하반절에 시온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두 번째 연은 길, 순례자의 기쁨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 5절에서 7절입니다. 3연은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기도다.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한 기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8절에서 9절까지. 그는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내 자신의 유익이나 영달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이 세우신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3절은 그렇습니다. 제4연, 4연은 10절부터 12절까지 성전 건축의 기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여기서 주의 집들, 하나님의 집 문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이 교회 성전 건축, 이것이 복 중에 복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노래하고 감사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에 유명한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스탠리 텐이라는 박사입니다. 이분은 회사를 아주 크게 성공시킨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렇게 유명해진 스탠리 텐, 1976년 갑자기 병이 들게 됩니다. 요사이는 암 몇 기 몇 기 하는 게 없어졌다 두고 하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암이 찾아왔는데 텐에게 척추암 3기였다고 합니다. 요사이는 치료받으면 많이 암도 치료받고 하지만 그 당시만 해도 척추암은 수술로도 안 되고 약물로도 안 되고 죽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죽기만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스탠리 텐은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내가 얼마나 살다가 죽을까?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 그런데 그의 머릿속에, 그의 마음속에 갑자기 스쳐가는 게 있어요. 뭐냐? 지금까지 내가 살은 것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다가 마지막 죽어야지. 그래서 그날부터 스탠리 텐은 하던 사업 직장을 안 나가고 집에서 치료를 받습니다. 어떻게 치료받느냐? 어떤 약물도 사용하지 않고 감사라는 약을 사용합니다. 아침에도 감사, 먹을 때도 감사, 일어서면서도 감사, 누우면서도 감사, 만나면서도 감사. 이렇게 감사하며 살았는데 몇 달이 지나고 병원에 가보니까 당신 척추암 상기가 어디로 갔습니까? 없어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입니까? 어떻게 없어졌어요? 무슨 약을 사용했어? 감사약을.
최근에 미국의 정신병원에서는 우울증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약물 치료보다 소위 감사치료법을 많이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환자들에게 자신의 삶에서 감사했던 일, 또 지금 뭐가 감사한지를, 앞으로 다가올 일에 뭐가 감사할지를 찾아서 감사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약물 치료보다도 이 감사치료법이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감사치료법은 단지 이 정신적으로만 치료받는 것이 아니고 이 스탠리 템 박사의 경우와 같이 육체의 질병, 병원에서 사형 선고 내렸던 질병, 이 질병도 치료받더라. 이런 통계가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이 이야기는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일본의 해군 장교 가와가미 기이치라는 장교가 2차 대전이 끝나고 일본 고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본 돌아와서 보니까 자기 몸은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소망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몸이 서서히 굳어가는 병이 찾아왔습니다. 가와가치에게. 이 병원 저 병원 좋다는 병원 다 다니고 치료받을 수 있다는 병원 전국을 다 헤매고 다녔대요. 그런데 당신의 병은 불치의 병입니다. 어떤 의사도 어떤 병원도 어떤 약으로도 당신의 병을 고칠 수 없습니다. 이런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정신치료가로 유명한 후찌다라는 박사를 만납니다. 후찌다. 이 후찌다가 가와가미 기이치를 진단을 합니다. 진단을 하고 처방을 합니다. 처방을 어떻게 했냐? 무슨 약으로 했느냐? 당신은 오늘 이 시간부터 잠자기 전까지, 잠들기 전까지 하루에 10,000번, 10,000번 감사만 하세요.
이 처방을 받고 가와가치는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환경도 감사합니다. 잠자게 하시니 감사하고, 그래도 먹게 하시니 감사하고, 살아있게 하시니 감사하고, 하루에 10,000번을 감사해야지, 감사해야지, 감사하면서 드디어는 이 점점 굳어가니까 침상에 누워서도 눈만 뜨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외쳤대요. 어느 날 가와가치 기이치의 아들이 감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감을 가지고 와서 아버지, 이 감 잡수세요. 아버지께 내밀었습니다. 내밀었더니 굳어가던 팔이 아들을 향해서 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팔을 내미는데 팔이 나오는 거예요. 팔이 움직이기 시작해. 온몸이 움직이기 시작해. 그래서 그는 굳어가던 몸이 감사로 치료받았다. 할렐루야. 여러분 입술로 뭘 하고 싶습니까? 찬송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가 여러분의 노래가 돼요. 여러분의 입술에 떨어지지 않는 감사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계 최고 암 전문 병원, 미국의 텍사스 주립대학 MD 앤더슨 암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 우리 유명한 한국 사람이 한 사람이 있어요. 김의신 박사라는 분인데, 이분이 이 암센터에서 자그마치 31년 동안 암을 전공을 하고 암을 치료를 했답니다. 근데 이분이 조사한 게 있어요. 뭘 조사했냐? 신앙생활 안 하는 사람, 이방 사람, 하나님 안 믿는 사람 통계를 냅니다. 그리고 늘 교회 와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교회 와도 불평하는 사람 빼고 원망하는 사람 빼고 감사하며 삽니다, 이런 사람만 골라가지고 통계를 냈어요. 통계 내용이 보니까 자그마치 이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이 일명 NK세포가 일반 사람, 불평하며 사는 사람보다 뭐 몇 배, 몇십 배 이게 아니고 자그마치 1000배나 많더라. 1000배.
감사는 스트레스를 완화해주고 면역계를 강화하고 에너지를 높여주고 치유의 촉진제가 된다라는 것을 이 김의신 박사가 논문에 발표를 하고, 이렇게 감사하는 사람 통계를 보니까 NK 세포만 1000배가 많은 게 아니라 수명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보다 자그마치 7년이나 더 살더라는 거예요. 건강한 모습으로. 오늘 일부 예배 참여하신 여러분, 우리 모두 감사하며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998년 미국 듀크 대학병원 해롤드 퀘니라는 사람과 데이비드 라슨이라는 의사가 실험을 했는데, 실험한 결과 감사하는 사람, 불평하는 사람 분류를 했어요. 분류를 해가지고 생명의 연장을 연구했더니 앞서 말씀드린 대로 7년이 생명이 연장되더라. 감사하는 사람. 이건 제가 논문 발표하는 게 아니에요. 유명한 의사가 통계를 낸 자료입니다. 그래서 존 헨리 박사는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요. 감사는 최고의 해독제요. 감사는 최고의 방부제다 라고 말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7절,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뭐가? 범사에 감사하는 것, 항상 기뻐하는 것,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이 자리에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뭐라고요? 뜻이다. 우리는 사는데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 돼. 하나님의 뜻이면 아멘 해야 돼. 하나님의 뜻이면 내 뜻을 내려놓아야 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지난주 말씀드렸던 것을 간단하게 이어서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두 가지만 제목을 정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만 생각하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성전, 이 성전을 그렇게 사모했다라고 1절은 말합니다. 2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지요. 다 같이 한번 봉독해 봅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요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주의 궁전을 몸이, 정신이, 영혼이 쇠약해질 정도로 사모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대답해 보이소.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정말 내 육체가, 내 정신이, 내 영혼이 쇠약할 정도로 성전을 그리워하고 사모하다가 이 자리 오셨습니까? 대답 좀 시원찮네. 그러면 아멘 하시면 돼요. 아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멘 하시면 돼. 그런 마음 없었으면 노멘 하시면 돼요. 하나님이 다 들어. 하나님이 아셔. 아멘입니까? 노멘입니까? 3절. 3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님의 성전에 둥지를 틀고 성전을 가까이 하며 주의 전에서 안식을 누리는 참새, 제비가 내보다 더 행복해 보인다. 뭐 때문에 그렇게 행복해 보였을까요? 뭐 때문에? 이들은 거리낌 없이 성전에 가고 싶으면 가고, 성전에서 있고 싶으면 있고, 그게 그리운 거예요. 4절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는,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면서 항상 내가 찬송 부르고 싶으면 부르고, 소리 높여 기도하고 싶으면 기도하고, 말씀 읽고 싶으면 읽고, 듣고 싶으면 마음껏 듣고. 요사이는 얼마나 좋습니까? 설교 듣고 싶으면요, 집에서도 듣지만 성전에 와서 기도하시다가 말씀을 읽다가 생각이 나시면 여러분이 그 휴대폰 다 받으시잖아요. 가지고 계시잖아요. 휴대폰에 보면 유튜브를 다 보내드리거든요. 유튜브 딱 누르면 오늘 설교 말씀 듣고 싶은 거 항상 듣고 또 그 자리에서 또 기도할 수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물어봅니다. 오늘 시편 84편에 복이 있다. 몇 번 나옵니까? 복이 있다는 말이? 복이 있다. 여기에 복이 있다는 말은 시편 1편 1절 복 있는 사람은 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시편 1편 복 있는 사람은, 이 말은 이 히브리 원어에는 임마누엘의 사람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누가 복 있느냐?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안 쫓아. 왜 악인의 길을 쫓습니까? 더러운 길을 갑니까? 어두운 길을 갑니까? 정죄한 길을 갑니까? 왜 범죄한 길을 갑니까? 하나님이 함께 안 계시니까 그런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 누가? 임마누엘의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습니다. 성도가 가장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분, 성도로서 행복한 게 얼마나 복입니까? 그런데 성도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느냐 이 말이죠. 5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자, 보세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 여기에 복이 있다, 복이 있다는 말은 행복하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이런 뜻이지요. 누가 복이 있느냐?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느냐? 주께 힘을 얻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인간의 의지로 안 됩니다. 내 생각으로 안 돼. 주님이 떠밀어야 돼. 주님이 함께 해주셔야 돼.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돼. 그게 뭐냐? 주께 힘을 얻고, 주께 힘을 얻고, 주님이 공급하시는 힘을 공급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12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보세요. 누가 복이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주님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왜? 왜 주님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까? 주님이 힘을 주시기 때문에. 여기 힘이라는 말은 성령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돼. 두 번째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행복합니다. 누가 행복하냐? 하나님을 진짜 의지하는 자가 행복한 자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하나님 의지하십시다. 사람 의지하면요, 좀 죄송하지만 남편 의지하고 아내 의지하고 부모 의지하고 자식 의지하는 것도요, 한계가 있어요. 남편만 의지해 보세요. 어느 날 남편이 뭐, 아이고 나는 니하고 못 살겠다 도망가는 남편, 도망가는 아내. 부모를 의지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우리 부모님이 쇠약해져 연세 많아. 내가 부모님을 도와야 돼. 자식을 의지했더니 자식이 어느 날 보니까 돈밖에 몰라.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절 말씀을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뭘 주셔요? 힘을 주시는데 힘을 얻고 더 얻어. 보너스 얻고 또 얻어. 하나님이 힘 주시는 이런 신앙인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듣고 이 성산을 내려가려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의 은혜가 임하여 힘을 얻고 더 얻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